안녕하세요, 최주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나도 기분 좋고 즐겁습니다. 오늘도 경제적 자유에 한 발 더 다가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3년 10월 투자 금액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연금저축계좌 823만 2048원, IRP 계좌 524만 2885원, ISA 계좌 265만 2190원, 미니스탁 988만 3086원, 채권 109만 4512원, 이더리움 909만 5502원, 퇴직연금 DC 1589만 2709원. 23년 10월 총 투자 금액은 5209만 2932원입니다. 전쟁과 인플레이션, 고금리 정책 등으로 인해서 주식 관련 자산들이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8월 대비 9월, 10월 자산의 가치가 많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그에 반해 이더리움의 가격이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여러 위험으로 인해서 hedging 수단으로 금이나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으로 갈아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고금리 정책으로 인해서 부동산 관련 주식인 리얼티인컴의 가격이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직 저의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리얼티인컴이라는 기업 자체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단되어 투자를 지속 중에 있습니다. 매수할 수 있는 현금이 더 있으면 추가로 매수할 생각이 있습니다. 23년 10월 배당 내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솔 미국 S&P 500 6,292원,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14,958원, 리얼티인컴 27,920원, 이더리움 28,739원. 23년 10월 지급받은 총 배당금은 77,909원입니다. 전분기인 23년 7월에는 83,561원 지급받았는데 이번 분기인 23년 10월에는 77,909원 지급받았습니다. 7월 대비 10월에는 ETF에서 배당이 적게 지급되었습니다. 그래서 전 분기인 7월 대비 배당금이 하락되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배당을 꾸준하게 지급하고 있어서 크게 문제는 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9월과 10월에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투자를 지속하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는 상태라서 영상도 자주 올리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전체적으로 자산시장이 조금 힘든 시기이고 개인적으로도 힘든 시기이지만 잘 견뎌내서 꾸준하게 투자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언젠가 찾아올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꾸준한 노력과 투자를 이어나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주임이었습니다. 모두 부자되세요.